이곳은 서울역. 기차를 타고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그곳은 바로 안녕하세요. 편집노예 피카리오입니다. 이곳은 부산입니다. 제가 부산에 찾아간 이유는 세계 최대의 e스포츠 대회 롤드컵 2018이 대한민국에서 개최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16강과 8강 일정이 부산 BEXCO에서 진행이 됐고, 저는 10월 10일 16강 조별리그 3일차 경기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젠지 스포츠와 KT 롤스터가 출전하는 날이었습니다. 이곳은 부산 BEXCO입니다. 이 BEXCO에 온 이유는 무엇이냐? 전세계 최대 e스포츠 축제 League of legends world championship 2018이 열리고 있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그 열기를 찾아서 BEXCO 곳곳을 한번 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BEXCO 앞에는 벌써부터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BEXCO 안에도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요. SNS 이벤트도 하고 있고요. 포토존에서는 코스어들이 캐릭터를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팝업 스토어에서는 여러 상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곳 스폰서 부스에서 여러 이벤트를 즐기고 있는 팬분들도 계셨고요. 팀을 응원하기 위한 준비도 열심인 팬들도 있었습니다. 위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위층에는 특설 무대가 준비되어 있고요. 기념사진도 찰칵, 직접 준비한 응원 도구도 나눠주고 있었습니다. 또 한켠에는 푸드존이 있었는데요. 이 푸드존에서 경기 전에 허기진 배를 채우는 팬들도 있었습니다. 경기장 내부입니다. 벌써부터 긴장감이 맴도는데요. 경기를 준비한 중계진, 그리고 선수들. 본격적으로 경기가 시작됩니다. 첫 번째 경기로 대한민국의 KT 롤스터, 그리고 대만의 매드팀이 맞붙습니다. 경기에 집중하는 팬들의 모습. KT 롤스터의 스코어 선수가 선취점을 따내는 장면입니다. 열기가 정말 대단합니다. 승기를 확신하는 KT 롤스터의 전투! 그리고 치열한 경기 끝에 대한민국의 KT 롤스터 승리를 차지합니다. 팀 리퀴드와 EDG 각각 북미와 중국을 대표하는 인기팀으로서 응원전의 열기가 대단합니다.
기세를 가져오는 EDG 선수들의 슈퍼플레이. 이 전투의 결과로 EDG팀은 소중한 승리를 가져갑니다. 경기 시작 전 깃발을 휘날리고 있는 팬들, 이 팬들은 중국의 최고 인기팀인 RNG팀의 팬들입니다. 최고 인기팀답게 응원의 열기도 남다르네요. 중국 최고의 실력과 인기를 가진 팀답게 유럽의 바이탈리티를 상대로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승리를 가져옵니다. 역시 팬들의 함성이 장난이 아닙니다. 다음으로 오늘의 마지막 경기, 대한민국의 젠지 스포츠와 북미의 클라우드9이 맞붙습니다.
젠지 화이팅!
저도 응원의 열기에 동참했죠. 한치 앞에 알 수 없는 치열한 공방전. 선수들의 플레이 하나하나에 응원의 함성이 경기장을 가득 채웁니다. 이 전투 장면은 전장의 승기를 가져오는 결정적인 전투였습니다. 이 기세를 몰아 승리를 가져오는 젠지 스포츠팀. 오늘의 마지막 경기를 대한민국의 승리로 마무리 짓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모여있는 팬들, 팬미팅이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선수들과 함께 사진 한 장을 남기는 추억을 남겨봅니다. 그리고 옆에는 전용준 캐스터께서 팬들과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 저도 전용준 캐스터와 함께 사진을 찍어보았습니다. 오늘 부산 BEXCO에서 롤드컵의 열기를 느껴보았는데요. 아직도 제 가슴속에 이 열기가 가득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열기가 느껴지셨는지요? 다음 광주, 인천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